정원아, 엄만 백화점 가봐야 돼.
네, 엄마.
아이, 친구.
네? 누구요? 응?
하고 밥도 같이 먹었잖아.
뭐예요?
그러니까
네. 그럼!
네. 엄마 닮아서 되게 똑똑하다. 자, 받아봐. 야, 자.
아이고야. 아이 그래 두 분이 그래 어디 다녀오십니까?
어, 우리 손주하고 산책 좀 하고 왔다.
할아버지가 장난감 사주셨어.
어.
형님이 내 저 작은 여신은 내, 내 지집가에 뭐 형님이 나가라 하면 뵐 수 있겠습니까? 에? 히틀러 명령이 곧 복종 아닙니까?
할애비 서재에 가서 놀자. <laughs> 그래.
네.
너한테는 이 회전 의자가 아주 잘 어울린다. <laughs> 에이구, 우리 정원이 없으면 이 할애비가 무슨 재미로 살고, 어? <laughs> 그렇지만 너는 아주 큰 인물이 될 거야. 할애비가 사람 보는 눈은 있거든. 아이고, 이놈의 자식아. <laughs>